안녕하세요. 날마다 꽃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와, 입이 꽁꽁 얼 것 같아요. 오늘은 부산시 금정구 두구동에 있는 두구화해단지에 왔습니다. 안에 있는 사진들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여기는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화해단지 여기는 저거는 택배 발송은 안 됩니다. 택배 발송은 안 되고 오시는 분에 한해서 정성껏 잘 물건도 다 줍니다. 여기는 도매도 하고 소매도 하고 이러는 데라서 택배 발송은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요 출입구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이고 추워. 입이 얼 것 같습니다. 추워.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안으로 들어왔는데 사진을 한번 천천히 찍어 볼게요. 여기 매장은 엄청 큽니다. 엄청 크고, 그런데 천천히 한번 제가 사진을 찍어 볼게요. 요 입구에서부터 한번 찍어 볼게요. 여기는 율마인데 이게 외목대로 키워준 율마 4만원입니다. 이게 제법 목대도 있고 키도 큽니다. 4만원. 또 요 뒤에 있는 거는 야는 46,000원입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얘는 율마가 핫도그 같이 생겼습니다. 요렇게 생긴 게 얘는 5만원입니다. 얘는 마미 크로톤인데 색깔이 참 예쁩니다. 알록달록 예쁜데 얘는 12,000원입니다. 그리고 또 얘도 12,000원입니다. 얘는 백설공주 2,400원입니다. 눈꽃 또는 이메리스라고도 부릅니다. 얘는 2,400원입니다. 얘는 잎이 예쁘게 생겼네요. 잎이 예쁘게 생겼는데 이름이 인시그리스 16,000원입니다. 요게 앞은 이렇게 생겼고 뒤에는 이렇게 빨간색으로 이렇게 물들어 있는 그런 나무인데 아주 멋스럽습니다. 이것도 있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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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전부 다 많습니다. 여기는 동백입니다. 동백인데 여기 하얀색, 흰색, 백동백인데 그거 내려볼게요. 아이고 뭐라. 우와차. 이렇게 예쁘게 꽃이 피었습니다. 백동백. 얘는 가격이 좀 하네요. 60,000원입니다. 얘도 60,000원이고 여기에 핑크색이 있는데 애기 산다화 꽃이 참 많이 달렸네요. 근데 얘도 60,000원입니다. 우와! 이렇게 좀 많습니다. 와, 얘는 꽃물이 엄청 많이 달렸습니다. 꽃 색깔도 아마 요런 색 꽃이 필려나 봐요. 요런 색 꽃이 필 건데 꽃이 엄청 많습니다. 금액은 13만원입니다. 얘는 메리골드 꽃이 참 예쁘죠. 근데 금액은 2,000원입니다. 또 요런 색도 있습니다. 노랑색 메리골드 노랑색 요렇게 생기네.
요렇게 생긴 아이도 있습니다. 2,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또 여기 지금 만병초가 꽃망울을 달고 있습니다. 곧 이제 필 준비를 하고 있네요. 얘는 24,000원짜리가 있고, 요거 자가도 또 얘도 자가도 금액은 24,000원이네요. 만병초. 아, 예쁩니다. 튼실하게 예쁘고, 얘는 또 옆에 있는 얘는 이름이 뭐지? 좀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바링토니아? 바링토니아라는 건데 12,000원인데 여기에 지금 무슨 혹 같은 거, 이게 집인지 뭔지 모르겠습니다. 요런 게 하나 달려 있습니다. 이거는 금액은 12,000원입니다. 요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고, 여기 옆에 또 얘도 만병초. 만병초인데 얘는 외목대로 생겼습니다. 외목대인데 꽃망울을 많이 달고 있습니다. 얘도 금액은, 얘는 금액이 28,000원입니다. 여기 이렇게, 예쁩니다. 확실히 얘는 좀 외목대로 생겼습니다. 이렇게. 얘는 만능금입니다. 빨간 열매를 달고 있고, 얘는 만능금. 봄이 되면 하얀색 꽃이 펴서 가을 되면 이렇게 예쁜 열매를 맺고 있는 겁니다. 얘는 만능금 14,000원입니다. 아주 이렇게 보면 전체적으로 보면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얘는 나래골드라고 하는데, 얘는 그 펜션이나 뭐 카페 이런데 심으면 이렇게 키도 잘 자라고 좋아요. 키도 잘 자라고 인테리어로 할 때 많이 쓰이는 겁니다. 한 개에 3만원. 얘는 동그랗게 크는 거, 테디 측백. 얘는 테디 측백이라고 합니다. 동그랗게 이렇게 크고 예쁘게 자랄 겁니다. 이제 손질을 조금씩 해주면서 키워야 될 거예요. 얘는 3만원. 아니다. 얘는 14,000원이네요. 얘는 14,000원.
얘는 보라싸리예요. 쌀이 꽃이 요즘에 많이 나오던데 얘는 13,000원. 꽃봉오리가 다닥다닥다닥다닥 많이 달렸습니다. 꽃몽오리 많이 달린 얘들은 전부 13,000원. 보라색 쌀이가 꽃이 예쁩니다. 보라사리 여러분들 많이 보셨죠? 보라사리. 와, 꽃이 엄청 달렸습니다. 심으면 약간 높은 화분에 심으면 예쁩니다. 이게 약간 처지거든요. 처지면서 꽃을 다니까 약간 높은 화분에 심으면 아주 예쁜 겁니다. 예쁩니다. 보라색 꽃이 피면 진짜 예뻐요. 그리고 또 옆에는 개나리 자스민 같은데 맞죠? 맞네. 개나리 자스민입니다. 개나리 자스민이 꽃이 아주 예쁘게 달렸습니다. 많이 달렸습니다. 짠짠하게 이렇게 예쁘게 봉우리도 많이 달렸고 이렇게 생긴 게 얘가 18,000원입니다. 얘는 야생동백인데 지금 꽃이 안 피어갖고 꽃봉오리는 꽃이 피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데 꽃이 뭐 한 100개는 달린 것 같습니다. 야생동백이라고 합니다. 얘는 금액이 야생동백 금액이 18만원이고 옆에 있는 또 얘 조금 작은 거 얘도 같은 야생동백입니다. 색깔은 모르겠고요. 얘는 지금 10만원입니다. 얘는 그냥 사랑초라고만 되어 있습니다. 사랑초라고는 되어 있는데, 어이구야, 포트 화분이 엄청 큽니다. 큰데 얘는 8,000원입니다. 가격이 엄청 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잎도 되게 큽니다. 다른 일반 잎보다 10배는 되는 것 같습니다. 또 그리고 잎도 크고 꽃도 큽니다. 이렇게. 아이고, 돌려볼게요. 돌려볼게요. 꽃도 이렇게 크고 잎도 다른 사랑초에 비해서 한 10배 정도 됩니다. 얘는 이름은 그냥 사랑초고 금액은 8,000원이라고 합니다. 얘는 유럽 제라늄인데 꽃이 엄청 많이 올라왔습니다. 금액은 20,000원입니다. 그리고 이 옆에 여기에 있는 것도 그냥 유럽 제라늄이라고 써놨네요.
얘는 얼마지? 12,000원입니다. 이렇게 하얀색으로 된 거. 이름을 안 써놔서 모르겠습니다. 그냥 유럽 젤라륨이라고만 되어 있습니다. 얘도 12,000원입니다. 얘도 12,000원입니다. 여기는 레몬입니다. 레몬인데 와, 물건 좋습니다. 28,000원. 레몬이 꽃도 많이 달려있고 레몬도 있고, 와, 큽니다. 큰 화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28,000원. 이렇게 생겼고, 또 옆에 이 아들은 작은 거 얘는 13,000원입니다. 그리고 옆에 뒤에 있는 거는 꽃이 많이 달려 있는데 얘도 13,000원입니다. 여기는 레몬입니다. 레몬인데 이렇게 레몬이 이렇게 두 개씩 이렇게 찍을까요? 이렇게 두 개씩 세 개씩 달렸습니다. 얘는 8,000원이고요. 또 여기 키가 좀 큰 거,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아이고, 내려볼게요. 요렇게 생겼는데 키가 한 60cm 정도 되는 겁니다. 이렇게 갖고 얘는 22,000원입니다. 얘는 티보치나, 얘는 아메리칸 블루, 얘는 아메리칸 블루. 꽃이 많이 피었네요. 얘는 아침에 피어가지고 저녁에 지고 다음날 아침에 또 새로운 꽃이 피고 이렇게 하는데, 얘는 물을 좋아하더라고요. 근데 추위에는 약해요. 얘는 베란다에서 키우면 됩니다. 아메리칸 블루 순둥순둥 잘 크더라고요. 저는 아메리칸 블루를 지금 현재 키우고 있습니다. 얘는 발렌타인 자스민이에요. 발렌타인 자스민인데 꽃이 보라색 꽃이 요 끝으로부터 끝에도 달리고 위에도 달리고 계속 필 것 같아요. 얘는 발렌타인 자스민이고 금액은 15,000원입니다.
여기도 있고, 아, 예쁘네요. 이게 꽃봉오리가 많이 맺혀 있습니다. 여기 보면 꽃봉오리가 계속 맺혀서 계속 필 것 같습니다. 아, 완전히 얘는 여기서 호주 매화예요. 얘는 봄에 온 것 같습니다. 와, 예쁩니다. 얘도 베란다에서 키우면 됩니다. 얘는 바깥에서 월동이 안 되니까 안에서 키우면 되는데, 와, 꽃몽울이 많이 맺었습니다. 호주 매화 이렇게 생겼습니다. 14,000원입니다. 호주 매화 많습니다. 이렇게 앞으로 많이 필 것 같습니다. 호주 매화. 호주 매화가 화분이 제 한 뼘이 제 손으로 한 뼘 한 반 정도 됩니다. 엄청 큽니다. 목대도 좋네요. 목대도 좋고, 이게 호주 매화 이렇게 와, 예쁩니다. 얘는 무궁화예요. 잠자는 무궁화라고 합니다. 와, 목대 굵습니다. 목대가 제 새끼손가락, 어이구, 한 배 반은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얘는 보니까 꽃망울이 엄청 많이 달렸어요. 여기 이렇게 꽃망울이 와, 많이 달렸습니다. 얘는 금액이 6,000원입니다. 6,000원이고 여기도 많이 있습니다. 6,000원. 와, 꽃망울이 너무 많이 달렸습니다. 와, 탐나는 아이입니다. 얘들은 빨리 팔릴 것 같습니다. 와, 예쁩니다.